안녕하세요, 샨토끼입니다. 오늘은 제 daily hair tutorial인데요. 쉽고 빠르게 사랑스러운 컬링을 만드는 고데기 방법과 앞머리를 여신처럼 살리는 드라이 팁까지 자세히 담았습니다. 같이 가시죠. 깡총! 컬링을 하기 전에 오일을 발라줄 건데요. 저는 모발이 정말 얇고 염색모라 365일 오일을 달고 살아줘야 됩니다. 이 오일은 샵에서 제 담당 헤어 선생님이 추천해주신 오일인데 많이 발라도 뭉치지 않고 쏙 스며서 강추하는 아이템입니다. 드라이를 할 건데요. 얘는 정말 바람이 세서 좋습니다. 보다나 롤빗이에요. 워낙 커서 볼륨이 팍팍 삽니다. 원래 타져 있는 가르마를 앞으로 다 쏟아서 딱 붙지 않게 이리저리 털어주면서 바람을 쐬줍니다. 다음은 겉에 있는 머리를 롤빗으로 크게 잡아서 넣고요. 바람을 쐬줄 건데요. 이때 살짝 들어 올리듯이 잡아서 3초간 열을 잡아뒀다가 빼주세요. 그럼 볼륨이 좀 더 오래 지속됩니다. 이제 앞머리인데요. 먼저 옆으로 당기면서 넘기듯이 열을 쐬주고요. 앞으로 내리듯이 한 번 더 쓸어줍니다. 이러면 자연스러운 볼륨이 생깁니다. 많은 분들이 질문 주셨던 제 고데기예요. 스크류바 모양이라서 컬링 잡기가 엄청 쉽습니다. 그리고 180도까지 열이 엄청 빨리 올라가서 시간 없을 때 정말 좋아요. 먼저 집게로 반머리를 하듯이 머리를 나눠주고 밑에 남은 머리를 2등분해 주어서 고데기 합니다. 오른쪽을 말 때는 짧은 집게가 안쪽으로 오게 하고 방향은 바깥으로 말아줍니다. 속으로 4초를 세고요. 세로로 그대로 빼줍니다. 그리고 열이 남은 상태에서 잼잼 해주세요. 그러면 컬의 모양도 탱글해지고요. 지속력도 올라갑니다. 왼쪽을 말 때는 공을 안쪽으로 놓고 이때 여러분 항상 대지 않도록 거울 잘 보면서 주의하세요. 방향은 안쪽으로 말아줄 건데요. 그리고 또 열이 있는 상태에서 잼잼 해줍니다. 이제부터는 반복인데요. 여러분들이 그대로 보고 따라 해보시라고 순서대로 담았습니다. 돌리고 잼잼, 돌리고 잼잼. 전체 머리를 다 하는데 저는 별로 오래 걸리지가 않아요. 보통 드라이까지 10분이면 다 합니다.
자, 이제 앞머리인데요. 아까 드라이 할 때 했던 방식처럼 옆으로 당기듯이 돌돌 말아줍니다. 열감이 남아있을 때 손가락으로 또 한번 돌돌 말아서 컬링을 잡아줄게요. 마무리로 겉머리를 몇 가닥 얇게 잡아서 뿌리 위쪽까지 말아주면요. 머리 옆부분에 입체감 없는 분들 좀 더 살아납니다. 마무리로 탱글탱글한 컬을 손가락으로 빗질하듯이 살살 풀어주면 자연스럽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저랑 다른 고데기 모델을 사용하셔도 똑같이 사용하시면 되고요. 중간 과정도 일부러 편집 안 하고 자세히 담았으니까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그럼 우린 또 만나요. 깡총!
My heart is not lonely or broke.